정선 중봉지구에 조성 중인 알파인 경기장을 동계올림픽 대회 후 어떻게 복원하고 활용할지 논란이 많은데요. 정선군이 사후 활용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박준기 기자입니다.
지난해 공사에 착수한 정선 알파인 경기장은 내년 말까지 완공됩니다. 환경 훼손을 줄이기 위해 슬로프 한계를 축소했습니다. 올림픽이 끝나면 스키장 일부를 복원할 계획입니다. 정선군은 알파인 경기장 사후 활용 방안을 마련하고 적절한 운영 방법을 모색하기 위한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용역 기간 한 6개월 정도 걸릴 것 같으며 그 용역 결과에 따라서 조직위원회나 강원도에 대책을 협의해 나갈 계획입니다.
최근 국회에서 열린 정책토론회에서 알파인 경기장 사후 활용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이명식 동국대 교수는 주제 발표를 통해 중봉 스키장은 경쟁력이 충분하다며 곤돌라와 트레킹 코스 등을 설치해 주민소득 증대와 지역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시설로 활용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상단부는 국내와 아시아 스키 선수들의 훈련장으로 활용하고 하단부는 여름철 생태 휴양촌과 리조트 단지로 개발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최초로 건설되는 알파인 경기장은 환경훼손 논란 때문에 경기장 일부를 복원할 계획이지만 지역 주민들은 복원에 반대하고 있어 앞으로 마련될 사후 활용 방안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MBC NEWS 박준기입니다.